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모두 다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키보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 안녕하세요, 윤또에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명품 키보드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 제가 다시 가져온 제품은 레오폴드 FC750R PD 저소음 적축이에요. 저번 바밀로에서도 저소음 적축 버전을 보여드렸었는데 레오폴드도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요. 미쳤죠? 이 레오폴드 FC750R PD도 제원 언박싱 사용 후기로 바로 갈게요. 가자! 자, 일단 박스 보시면 보시기에 그냥 일반 박스 재질인 줄 알았는데 굉장히 미끌미끌한 싸구려 재질이 아닌 박스예요. 그리고 뒤에 보시면은 간략한 스펙 적혀 있고요. 자, 이렇게 사이드에는 제가 고른 스펙이 적혀 있어요. 바로 뜯어볼게요. 역시 이렇게 봉인 실 있고요. 뜯었습니다. 보자마자 위에 이렇게 설명서가 바로 있네요. 다 봤어요. 역시 역시 죽이는구만. 역시 죽이는구만. 이야. 자, 이 박스는 이렇게 키보드 본체와 본체 커버 들어있고요. 그리고 케이블, 키캡 리무버 하나와 이렇게 여분의 키캡 두 개 들어있고요. 이렇게 PS2 단자까지 하나 들어있네요. 스펙 설명드릴게요. 사이즈 가로 362, 세로 140, 높이 33mm, 무게 1kg, 체리의 저소음 적축 사용했고요. 총 87kg 되어 있어요. 케이블 길이는 1.8m 탈착식으로 되어 있고요. 한글 영문 이중사출 PBT 키캡을 이용했어요. 일부만 LED 기능을 지원하고요. 거의 없다고 보면 돼요. 체리식 stabilizer를 이용했고요. 스텝스 컬처 2, 가격은 14만원대에 구매 가능해요. 구성품은 그냥 일반 키보드와 크게 차이는 없고요. 케이블 먼저 살펴보시면 이것도 똑같이 미니 5핀으로 되어 있네요. 탈착식이긴 한데 고무에다가 노이즈 필터도 없고 금도금도 되어 있지는 않아요. 저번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생긴 키캡 리무버는 키를 뽑거나 할 때 키에 손상을 굉장히 많이 줘요. 그래서 저는 추천하지 않는 키캡 리무버예요. 자, 그리고 대망의 본체 살펴볼게요. 먼저 이 바닥 같은 경우에도 고무도 굉장히 퀄리티 높은 고무로 이렇게 4개 있고요. 위에 보시면 내 맘대로 조절 가능한 4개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하판 퀄리티 자체는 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긴 하지만 정말 좋아요. 퀄리티는. 높이도 2단으로 조절 가능하고요. 미끄러지지 않게 설계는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다시 앞쪽으로 돌아와서 얘도 하우징 안에 흡음 처리가 돼 있어서 통울림도 거의 없는 편이에요. 상판 재질도 약간 거칠거칠한 플라스틱 재질로 돼 있는데 품질 자체는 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의 명품 키보드라는 말이 왜 나오는지 알겠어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레오폴드라고 각인이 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키캡 한번 살펴볼게요. 위에 보시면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키보드도 저소음 적축 체리 스위치를 사용했고요. 체리 스위치에 체리 로고 문양이 정각인으로 표시되어 있어요. 이렇게 돼 있다는 건 이 체리 프로파일 키캡 높이의 키캡이 간섭 없이 잘 눌린다는 거겠죠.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염료 승화 방식이 아니고 이중사출 키캡으로 되어 있네요. 보시면 키캡 안에 하나 더 덧대져 있는 거를 보실 수 있죠. 이 키캡 역시 내구성도 굉장히 뛰어나고 절대 각인이 지워지지 않겠죠. 전체적인 디자인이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멋진 정장 슈트를 입은 남성을 연상케 해요. 퀄리티 높고 정말 멋있어요. Stabilizer 볼게요. 윤활도 전 어느 정도 처리가 잘 돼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뭔가 소문만큼 완벽하지 않은 느낌이 드는 건 저만 그런지 모르겠네요. 어쨌든 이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타건감 한번 말씀드릴게요. 타건감도 좋고 다 좋은데 스페이스바 윤활 상태가 좀 마이너스 요인이 큽니다. 인터넷에서 많이 보고 느낀 걸로는 윤활도 정말 잘 돼서 나오고 흡음 처리도 정말 잘 됐다고 들었는데 제 느낌에 이 스페이스바는 완벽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를 이렇게 봤는데 소리를 좀 감소시키려고 밑에 보니까 요 부직포 같은 거를 넣어놨네요. 근데 확실히 윤활은 덜 된 느낌이에요. 이 소리가 작은 거는 이 키보드 자체에 축이 저소음 적축이 들어가서 소리가 작은 거지 stabil 소리는 확실히 거슬려요. 왜 딴 데는 잘해놓고 스페이스바만 이렇게 만들어놨지? 이해가 안 가네. 저는 이용을 잘 하지 않아서 별로 신경을 쓰지 않는 부분인데 이 옆에 보시면은 function key와 조합 가능한 멀티미디어 키를 보여드릴게요. 자, 이번에도 역시 FC750R PD 사용 후기로 영상 계속 이어갈게요. 자, 이 키보드도 장점과 단점을 말씀드릴게요. 우선 장점은 정갈한 느낌의 디자인과 퀄리티 높은 키캡을 얘기할 수 있어요. 키캡에 한글 각인도 돼 있고 측면 각인까지 돼 있는데 이 모든 각인이 프린팅이 아니고 이중사출로 돼 있어요. 좀 저가형 키보드 중에는 이중사출로 돼 있다 하더라도 측면이나 한글 각인 같은 경우는 프린팅 돼 있는 경우가 꽤 많아요. 제가 느낀 가장 큰 단점 하나는 이 stabilizer 소리가 꽤나 거슬려요. 이게 제가 받은 키보드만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이런 키보드를 여러분이 받으실 수도 있겠죠. 나머지는 하나하나 찍어가면서 설명해 드릴게요. 케이블은 굉장히 기본적인 케이블을 사용 중이에요. 딱히 노이즈 필터가 달려있는 것도 아니고 금도금이 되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솔직히 키보드 치는데 케이블이 크게 관여할 만한 부분은 아닌 것 같아서 그냥 중간 점수로 줬어요. 키캡은 이 정도 퀄리티, 이 정도 기술이면 저는 최고라고 생각해요. 하우징은 흡음 처리도 잘 되어 있는 편이고 마감이나 재질 또한 꽤나 준수한 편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높은 점수 줬고요. stabil 같은 경우는 이 키보드에서 전 가장 아쉬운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개인적인 차이도 분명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소음 적축을 다른 키보드도 써본 사람으로서 이 키보드는 스텝의 소음이 꽤 있는 편이 맞아요. 타건감은 레오폴드의 이런 정갈한 키감은 정말 괜찮다고 생각해요. 가격 같은 경우는 전 성능 대비 이 가격이 절대 저렴한 가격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 점수 줬고요. 총평점은 이 정도로 마무리 되겠네요. 저는 이 레오폴드 FC750R PD 키보드를 가성비가 좋은 키보드는 아니지만 기본에 충실하고 정갈한 디자인, 깔끔한 디자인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 키보드를 한번 써보셨으면 하는 생각이에요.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모두 다 정답은 아니지만 그래도 키보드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밑에 스크롤 내리셔서 댓글 남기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또하.